달리기 좋은 계절이 찾아왔어요. 같이 달려드려요. 두 번째 손님과 함께합니다.
같이 달려드립니다. 2탄. 얼떨결에 2탄. 그래서 깔롱오이와 아니요, 안 들어도 돼요. 그쵸, 들어오네요. 저기 앵글에, 제 앵글에. 그래서 깔롱오이와 용마산 2탄까지 찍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출발할게요.
오늘의 trail run 코스는 갈매동을 출발해서 구리둘레길, 중랑캠핑숲, 망우산, 용마산 정상을 찍고 돌아오는 20km 코스입니다. 구리둘레길 코스 안내도에서 보면 이 코스 구간에서 우리는 망우, 용마산을 더 간다고 보시면 돼요.
빨간 산악회 회장님 화이팅!
구리 둘레길을 거쳐 용마, 아차로 이어지는 서울 둘레길 코스는 경사도가 꽤 있는 편이어서 오르막은 최대한 걸으면서 체력 안배를 하고 평지 내리막을 뛰는 방법으로 진행하면 좋아요. 높지 않은 오르막 코스는 보폭을 짧게 하고 앞꿈치로 체중을 실어 가볍게 피치를 하며 올라갑니다.
네.
예?
뛰어.
아, 지금까지 뛰어왔잖아.
아니, 뭘 걸어왔잖아. 빨리 뛰어.
저요?
앞에 평지잖아.
아, 와,
달려, 달려. 오르막에서 걸으려면 평지 열심히 뛰어나야 돼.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피맛을 봤습니다. 아, 빨간 맛.
네, 빨간 말. 수고했어. 13.3km 뛰었네요. 같이 달려드려요. 얼떨결에 시작한 두 번째 오늘 함께한 깔롱오이와 갈매를 출발해서 망우공원까지. 용마산 정복은 실패했습니다. 용마산 정복은 조금 <laughs> 컨디션 회복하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이 산이 아닌가 봐.
그래서 오늘 뛴 거리는 13.03km. 오늘 너무 잘 뛰었고 내가 달려줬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덕분에 어제 술 안 마셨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레벨에 맞게, 여기는 강하게 굴려야 되는 사람이라 제가 오늘 강하게 굴렸고요. 여러분들 실력에 맞게 달려드리기도 하고 자세도 가르쳐드리고 러닝 팁도 전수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연락주세요.
안녕.
안녕.